오늘 아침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26장 1절로 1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95면입니다. 구약성경 995면 이사야 26장 1절부터 봉독하게 됩니다. 이 말씀을 봉독할 때에 다 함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음이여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너희는 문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시로다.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시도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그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을 미리로다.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아멘. 우리의 전통적인 인사 가운데는 밤새 안녕하십니까 하는 인사가 있습니다. 난리를 많이 겪었으니까 그런 인사도 있는 줄 압니다. 여러분, 오늘은 좀 특별한 인사를 우리가 서로서로 옆에 있는 사람들하고 같이 하십시다. 밤새 평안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밤새 옆에 사람하고 <laughs> 밤새 평안하게. 오늘 주일 예배 못 드릴 수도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평안하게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요. 제가 와서 또 이렇게 보니까 아주 다른 날보다 좀 많이 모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마 그래서 그 정도 당해야 조금 열심을 내지. <laughs> 오늘 이렇게 다시 여러분의 얼굴을 뵙게 된 것, 또 조용하게 예배 드릴 수 있게 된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어렸을 때부터 여러분이 공부하던 국민학교 1학년 교과서에 나오던 그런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별거 아닌 얘기 같지만은 그 얘기 속에 많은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어떤 아버지가 시장을 보러 가는데 당나귀를 타고 갔어요. 당나귀를 타고 가면서 아버지가 당나귀를 타고 아주 그 집에 조그마한 어린아이, 유치원 다닐 정도로 어린아이가 말고삐를 잡고 그리고 시장에 들어섰더니 아이 동네 사람들이 전부 비웃는 겁니다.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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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지한 아버지가 어디 있나. 그래 자기가 당나귀를 타고 어린아이를 말고삐를 잡고 이렇게 어린아이를 학대하는 저런 몹쓸 아버지가 어디 있나 하고 모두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거 안 되겠다 생각해서 아버지가 말에서 내렸어요. 당나귀에서 내리고 이제는 어린아이를 딱 앉혀놓고 아버지가 말고삐를 끌고 가노라니까 또 동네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 저런 저런, 아이 저거 어쩌자고 저런 불효자가 있나. 아, 아버지를 말고삐를 잡히고 또 말을 타고 가는 저놈의 아들이 저기 있을 수가 있나 하고 또 비난을 하는 거예요. 아니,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어요. 이제는 또 두 사람이 다 내려가지고 말을 끌고 가고 이 나귀는 그냥 끌려갑니다. 그러니까 저런 바보 같은 사람들이 있나? 아, 멀쩡한 당나귀를 왜 그냥 끌고 가노? 할 수 없이 당나귀를 비끄럼해가지고 막대기라 해가지고 둘이 메고 갔어요. 그게 동화 같은 얘기지만은 그 교과서에 나오는 아주 의미심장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소신이 없이 사는 사람, 남들이 하는 말에 끌려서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어리석어질 수밖에 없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심지가 확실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페이턴 지발트라고 하는 사람이 유명한 책을 씁니다. 사랑하라 그리고 하고 싶은 일을 하라. 책 제목이 마음에 들어요. 사랑하라 그리고 하고 싶은 일을 하라. 그 주제는 뭐냐면 정주입니다. 예? Stabilitsa라고 하는 특수한 단어인데 정주, 딱 한 단어입니다. 이것을 중심에서 책을 씁니다. 정주. 현대인에게 꼭 필요한 것은 정주다. 먼저 정주가 뭐냐? 감속이다. 서두르지 마라.
너무 서두른다 우리가. 이 속도에 그만 빠져가지고 고속도로가 생기고 비행기가 생기고 컴퓨터가 생기고 리모트 컨트롤이 되다 보니까 그만 모든 것이 팍팍팍팍 이렇게 변하는 줄 알고 너무 속도가 빠르다. 너무 생각이 빨라요. 가끔 어떤 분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아, 조금 더 있다가 말해도 되는데 뭐 그렇게 서둘러서 말하다가 실수를 하나 생각을 해요. 서둘러서 말할 것도 아니고 서둘러 생각할 것도 아니에요. 감속, 이게 중요한 거예요. 현대인에게 절대 필요한 것은 감속이라고 하는 정주가 필요하다. 이렇게 충고하고 있습니다. 이 정주의 두 번째 원리는 뭐냐 하면 방향을 분명히 하는 겁니다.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내닫는 것, 그 잘못하는 거죠. 그냥 전후좌우 볼 것 없이 그냥 서두르기만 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냐. 그런 거로 방향을, 다시 말하면 무엇이라는 말이기 전에 왜라는 말을 물어라. 내가 왜 이 일을 해야 하나 하고 물으면서 그 정주의 원리를 살아가야 한다. 세 번째 정주는 뭐냐면 정주에 매여서 자유를 찾으라. 방종이 자유가 아니다. 매임, 하나에 집착하고 중요한 일에 몰두하면서 몰입하면서 그 속에서 자유를 찾는 그러한 지혜가 있어야겠다 하고 충고하는 그런 좋은 교양서적이 있습니다. 현대인은 분명히 많은 것을 가졌습니다. 많은 것을 누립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행복은 없습니다. 옛날만큼 행복하지 않습니다. 행복지수가 떨어집니다. 우리는 지금 잘 산다고 하지만 행복지수가 제로입니다. 지금. 예. 너무너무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행복이 없습니다. 성공과 행복지수는 다릅니다. 이걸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성경에는 귀하게 말씀하십니다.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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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강으로 지키리라. 평강, 그 길이 어디에 있느냐? 어떻게 하면 진정한 평강을 누릴 수 있을까?
그 첫째가 있습니다. 마음을 열어라. 오늘 성경 말씀에 마음을 열어라. 마음의 문을 열어라. 문을 열어라 하고 말했어요. 이 문을 연다는 말은 폐쇄적 사고에서 벗어난다, 그런 말입니다. 예? 혹은 소유욕이나 혹은 자기 우월감이나 혹은 자기 경험에 집착하지 마라. 제가 아는 것 전부인 줄 알고 그러지 말고, 또 그런가 하면 제일 무서운 것이 경험입니다. 경험이란 사람에게 많은 지식을 주기도 합니다만은 사람을 고집스럽게 만들거든요. 그리고 우리 어른들이 실수하기 쉬운 것이 나 다 해보았다, 다 안다, 알긴 뭘 알아요. 그 시대와 이 시대가 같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안다고 하는 생각, 더구나 자기가 경험했다고 하는 거, 그 소중하긴 합니다만은 거기에 집착하는 순간 나는 멍청한 사람이 되고 만다 말이야. 그러니까 마음을 열어라. <laughs> 마음을 연다고 하니까 생각나는데 그 좋지 않은 요새 유행어가 있는 거 아시죠? 요새남 몰라요? 그러면 무식한 거지요. 요생남이라는 이 요새 유행어입니다. 그게 뭐냐? 설명을 다 안 하겠습니다만 요리하는 남자 요새남이에요. 요새 부엌에서 요리를 할 줄 알아야 그게 쓸만한 남자예요. 아직도 나는 부엌에도 안 들어가 보았다. 그건 멍청한 거죠. 그건 잘못 사는 거예요. 그러다간 쫓겨나요, 지금. 요새는 제대로 된 남자라는 건 발겉을 제치고 부엌에서 일할 줄 알고 설거지도 할 줄 알아야 된다. 그게 요새남이에요. 그게 뭡니까? 그래 수십 년 동안 고집스럽게 살았는데 이제 다 버려요. 버리고 사는 게 중요합니다. 예, 그리고 요리책을 사다 읽으세요. 제대로. 예, 그거 아주 중요해요. 제가 아는 집사님 하나는 그 요리를 잘해서요. 제가 잘하는 것까지도 좋은데 어떤 때는 요리해가지고 우리 집까지 가져와요. <laughs> 먹어보라고. 자기가 잘한다나? 아니 그게 뭔지 아십니까? 육개장이에요. <laughs> 상한 물 하나 만들어 보고는 좋다고, 뭐 만들어 보고 좋다고. 내가 가만히 얼굴을 보면서 이 사람 참 지혜롭게 사는 사람이다. 행복한 사람이다. 그 당당한 사장님이에요. 그런 거 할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나 그 사람은 요리하는 걸 즐겨요. 아주 즐기더라고요. 아무 요리책을 연구해 가면서. 그래 내가 그 부인은 옆에서 보고 웃고 있어요. 그러나 이것이 바로 마음 문을 연 거예요.
낡은 문화에서 벗어나야죠. 그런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야 평안이 있어요. 고집부리면 고집부리니만큼 미안합니다. 오래 못 삽니다. 복통이 터질 겁니다, 아마. 이건 말도 안 되는 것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가지고야 살겠습니까? 그러나 복통이 터질 게 아니라 내 마음을 열어 내 생각을 바꾸면 되는 거예요. 그 문제가 없는 거예요. 마음을 열어라. 이걸 심리학적 용어로 말하면 receptivity라고 합니다. 수용성이 좋아야 됩니다. 새로운 변화에 대해서 수용하는 것이요. 오랫동안 집착해왔던 것을 다 버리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자기를 부인한다. 여러 가지 신비로운 의미가 많습니다. 내가 해왔던 것, 내가 알던 것, 내가 고집하던 것, 내가 집착했던 것, 모든 것을 버려! 버리고 돼요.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고 그리고 출발해야 된다. 여러분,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새로운 세대를 맞으면서 옛것을 버리고 새로운 세대를 향하면 날마다 새롭습니다. 아름다운 세상입니다. 내가 과거에 매이면 이건 못 살 세상이야. 이건 망할 놈의 세상이라고. 그러니까 제명에 못 살잖아요. 마음 문을 열어 활짝 열어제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 말이 옵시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는 믿음을 지키는 의로운 나라로 들어오게 하라 그랬어요. 자기 과시나 자기 소유욕이나 자기를 보호하는 보호욕이나 그리고 자기 철학에서 벗어나서 의로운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영접하라. 하나님의 나라를 영접하라. 그 나라와 그 의를 영접하라. 야, 내 의를 버리고 하나님의 의, 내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영접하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에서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영접해야 됩니다. 나를 버리고 주님을 영접하고, 이걸 심리학적 용어로 total acceptance, 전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제너럴 일렉트릭의 회장인 웰치라고 하는 유명한 경영자가 있지요. 그는 재미있는 말을 남겼습니다. 고급 아이디어를 많이 듣는 자가 성공한다.
새로운 말 귀담아 들어야 돼요. 지나가는 말 한마디도 잘 들으면, 고급 귀한 말을 많이 들으면 그게 복음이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나를 살리는 길이다 하는 말입니다. 내가 그거 좀 우스운 얘기지만 그러나 제게는 심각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언젠가 한번 텔레비전을 보는데요. 꽤 오래전이에요. 한 10년 전에 보는데, 아니 무좀약에 대한 광고가 나와요. 아니 무좀약은 Penicillin once 그런 게 하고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그 말이 참 중요해요. 한 번 딱 써보고 낫지 않으면 무좀이 아닙니다. 아, 이거야. 그래서 샀죠. 당장 나가서 사다가 발라보았는데요. 제가 무좀 때문에 30년 동안 얼마나 고생했는지 몰라요. 좌우간 설교할 때 너무 무좀이 심해가지고 퉁퉁 부어서요, 신발을 신지 못하고 올라가서 설교한 때가 있어요. 교인들은 모르지만 굉장했습니다. 뭐 약이란 약, 병원이란 병원 다 다녀 안 나요. 그래서 고생했는데, 이 약을 광고에 나오는 걸 딱 보고 사다가 했는데 딱 한 번 발랐는데 싹 없어요. 지금까지 10년 동안 없어요. 야, 참 이렇게 신기한, 이건 복음이요, 복음. 그거 무좀 고생하는 사람들은 다 압니다. 이거 얼마나 힘든 건데요. 그거 딱 한 번에 끝나요. 그런 게 있습니다. 지금도 광고에 나와요. 그래서 사람들이 에이, 그게 그럴 리가 있나? 안 믿어. 안 믿으면 망했지 뭐 그냥. 그런 게 있더라고요, 정말. 그러니까 여러분, 좋은 아이디어를 받아들여야지. 이거 거부하면 안 되거든요. 좋은 생각, 그게 복음 아니겠어요? 복된 소리를 영접해야죠. 여러분, 기독교인이라는 게 뭐냐 하고 물으면요, 기독교인을 전도학적으로 정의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 고백한 자를 말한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사는 사람을 기독교인이라고 합니다. 어떤 일이 있든지 예수님은 내 주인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주가 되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결혼이 뭡니까? 결혼할 때 우리가 보면 뭐 연애한다, 사랑한다, 뭐 어쩌고 어쩌고 다 하지만 그거 다 쓸데없는 소리고요. 사회학적으로는 딱 한마디 합니다. 같이 살기로 약속한 사람, 그게 결혼이야. 사랑하고 안 하고가 무슨 상관이 있어? 같이 살면 그게 부부지.
약속한 거예요, 약속. 약속을 지키는 거예요. 늘 예쁜 것만 아니잖아요. 내가 어제도 결혼 주례하면서 그 얘기 했습니다마는 신랑 보고 얘기를 했어요. 지금 신부 예쁘지? 그랬더니 예뻐요 그래요. 그래서 내가 잘 생각해라. 내일 아침엔 이 얼굴이 아니다 <laughs> 그랬지. 이건 화장빨로 예쁜 거지. 그게 그렇게 항상 예쁜 줄 아느냐? 이 같이 산다고 해서 항상 예쁜 건 아니에요. 항상 미쳐가지고 사는 건 아니에요. 보기 싫을 때도 있고 시원치 않을 때도 있는 거지. 그러나 살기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사는 거지. 사랑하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사랑하는 거지. 그게 결혼이지. 아니, 예쁜 건 사랑하고 싫으면 말고, 이게 무슨 소리예요, 그게? 이게 바로 문제라니까요. 의로운 나라를 영접해요. 그리고 오늘 성경 말씀은 분명히 말해요. 심지가 견고한 사람, 흔들리지 않는 사람. 사랑하기로 했으면 사랑해버려. 그런데 뭘 중간에 흔들려가지고 가문망신을 하고 있는 거예요, 도대체가. 이게 안 되는 거죠. 요새 보니까 그 굉장히 훌륭한 사람들 다 그 변변치 않은 일 가지고 망가지더만요. 이게 왜요? 심지가 견고하지 못해서 그래요. 이 여자 사랑하기로 했으면 사랑했으면 되잖아요. 왜 여기 한눈을 파다가 그 망신을 하는 거예요, 도대체가. 이게 뭐냐면 심지가 견고치 않은 거예요. 신앙적으로 보아도 내가 예수님을 섬기기로 결심했어요. 그거 다 아는 거 아니에요? 성경 본다고 다 아나요? 그런 거 아닙니까? 주님으로 모시기로 결심했어요. 그러면 심지가 견고해요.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 사람이 평안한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아요. 이걸 아셔야 됩니다. 그런 거로 주를 의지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만 사랑합니다. 주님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내 복음적 가치관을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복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복된 사람이에요. 우리 목사님들 중에도 가끔 그런 일이 있어요. 목사가 하는 일이 뭡니까? 저는 한경직 목사님으로부터 참 중요한, 간단하게 지나가는 말이지만 내 일생을 좌우하는 중요한 교훈을 받았습니다. 아마도 그때 목사님이 90이 넘었을 때요. 목사님을 방문했는데, 곽 목사, 예, 잘 들어두라. 알았습니다. <laughs> 뭔데요? 목사는 애당초 설교하기 위해 태어나서 목사가 설교를 못하니까 살아서나 죽은 거야. 아, 목사님 설교, 나 설교 못하는 지가 10년이 됐는데 이건 사는 것이 아니야. 그리고 울어요. 목사는 설교하기 위해 태어난 거다. 그래서 제가 교회에서 은퇴할 때 뭐 여러 가지로 이제 은퇴했으니까 자유의 몸이 됐으니까 뭐든지 할 수 있죠. 그런데 죄송하지만 사실 그랬습니다. 대학에서 총장으로 오라는 데가 5곳이 있었어요. 안 갔어요. 그리고 이 교회 세웠어요. 왜? 설교하기 위해서. 일부 예배 설교하기 위해서 이 교회 세운 거예요. 나는 설교다 했더니요, 지금 은퇴하고 13년 됐지만 하루도 설교 안 한 날이 없어요. 설교하기 위해 존재한다. 저는 확고하게 생각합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여러분 잘 아시는데 내가 총회장도 안 했잖아요. 그건 나와 상관이 없어. 오로지 설교. 여러분, 심지가 견고한 사람 흔들리지 말아야 돼. 내가 세상에 태어난 목적은 여기에 있다. 그것만 하는 거예요. 잘 살고 못 살고 뭐 남들이 뭐라고 하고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합니까? 성공했다 실패했다가 나와 무슨 상관입니까? 심지가 견고한 사람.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세요. 애굽에서 나올 때 얼마나 큰 감격이 있었습니까? 홍해를 육지같이 건널 때 얼마나 감격했습니까? 많은 조금 어려운 일 당하니까 시험 당할 때 그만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모세를 죽이겠답니다. 왜 우리를 여기로 인도했느냐? 여기까지 인도한 하나님까지 원망하게 됩니다. 이 흔들립니다. 마지막에 성경을 자세히 읽어나가다 보면 하나님도 아주 지쳤어요. 이 목이 곧은 백성이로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는 걸 봅니다. 여러분, 제발 흔들리지 마세요. 여러분, 지성적으로 만족하고 감성적으로 만족하고 기분이 만족하고 그런 일은 없어요. 하나님 앞에 약속을 했습니다. 하나님만 섬기기로 내 일생을 바쳤습니다. 바치면 될 거 아니에요. 어차피 죽을 건데 뭘 그렇게 대단한 거라고. 어차피 끝날 세상이에요. 여러분, 심지가 견고한 사람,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사랑 꽉 붙들고 조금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야고보서 1장 7절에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무엇을 주께 얻기를 바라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두 마음을 품은 자.
무엇을 바라질 마라. 한 마음, 심지가 견고한 사람, 하나님께서 평강의 평강으로 지켜주신다. 그 심리학적으로도 그래요. 이럴까 저럴까 할 때 고민이 많아요. 결정하고 나면 고민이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일본 사람들에게 중요한 격언이 있어요. 옛날부터 내려오는 말입니다. 만날까 만날까 말까 하는 사람 만나지 마라. 할까 말까 하는 일을 하지 마라. 그리고 갈까 말까 할 때는 가지 마라. 죽을까 말까 할 땐 죽어라 그러지. 여러분, 결심을 하고 심지가 흔들리질 않아. 꽉 붙들고 그대로 가는 거야, 주님 앞에까지. 그 사람이 평안합니다. 평강의 평강으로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샬롬, 아주 중요한 말 아닙니까? 샬롬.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기뻐하고 주께로부터는 위로만 받고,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대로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한치 앞을 알 수 없고 하룻밤을 우리가 평안히 잘 수 있을는지 알 수 없는 날마다 위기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마는 오늘도 평안한 가운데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께서 평강을 주셨기에 평강을 누리고 있고 주께서 가능하게 하셨기에 오늘도 이 자리에 있습니다. 주여, 이 귀한 은혜에 감사하면서 마음 문을 열고 주의 나라를 영접하며 심지가 흔들리지 아니하여 평강의 평강으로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